아부지, 이번에는 휴대폰으로 기차표 예매하는 거 알려드릴게요. 일단 먼저 코레일을 기준으로 코레일을 먼저 앱을 다운을 받아야 되니까 검색에 들어가서 코레일 검색을 하고 요 뜨는 거 여기 코레일톡 요거를 설치합니다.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. 이렇게 지금 열기 표시가 돼 뜨면 이게 지금 설치가 된 겁니다. 이거 보면 설치됨 돼 있죠. 그러면 어디에 있냐? 이 지금 바탕화면에 없으면 한번 위로 살짝 올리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앱이 다 뜨니까 이거를 옆으로 넘기다 보면 이게 보이죠? 코레일톡 요거를 홈 화면에 추가를 하는 게 낫겠네. 이렇게 지금 홈 화면에 깔렸죠? 예, 일단 요 까는 것까지 1단계, 나머지는 2단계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.